켜놨지.
잠깐만.
여행 스케치?
응.
아, 하늘 아래서요.
아, 가만히 있어봐, 자식아. 별이 졌다네.
어, 민종이 형이요?
아니야. 여행 스케치.
나의 가슴이
근데 지창 오빠는 정말 노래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모르는 노래가 없고 가사도 정말 다 알고.
많이 듣는 것 같아요, 음악은.
날이 깊어가는데.
아, 갱년기 올 것 같은데? 아. 이런 노래 형 많이 들으면 갱년기 와요. 아, 진짜로.
야, 벌써 갱년기 왔어. 씨.
아, 그래요?
그럼
아, 조심해야 돼.
아, 오빠 갱년기 벌써
막 눈물 흘리고 막 그러는 거 아니에요?
너 저 뭐야, 엄마의 갱년기와 아이의 사춘기가 만나면 누가 이긴 줄 알아?
왔어.
갱년기.
갱년기가 이기는 거 아니에요?
어, 맞아. <laughs> 그렇대.
아, 그러니까.
자, 이제 다음 노래는 그러면
나온다, 나온다.
오!
와, 착한 사람.
그대여 이거 대한민국 그대여 열풍이었는데.
그지? 그래, 맞아, 맞아. 이게 그대였지. 그래, 그대여를 하도 불러서 제목이 그대여인 줄 알았어.
그대여.
아니, 여자들도 정말 좋아하는 노래지만 정말 남자들의 최애곡.
그럼요. 노래방에서 계속 부르던 노래.
믿어지지 아니 믿을 수 없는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해야 하나.
이 앞에 1절은 처음 듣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대여만 알지.
사랑하고 있는 그대가 내 곁에서 떠나는 모습을
와.
미안해서 내게 아무 말 없이 나를 버린 거라 생각하고 나니 이해할 수 있어.
아, 분위기 좋다.
그대를 사랑하니까 내 사랑이니까. 울고 있는 나는 내게 말했지.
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?
그치? 이거 나와줘야죠.
편안하게 지내야 한다고.
오, 지창이 가사를 다 아네.
나를 떠난 그대가 행복할 수 있도록 어려워도 그래야 한다고.
조금만 더.
그대여.
그대여
열창을 하시네.
난 오늘도 너무 괴로워하는 나를 달래보고 있지만
<laughs>
오빠 해줘요.
오빠 한번 해줘요.
너무 높아 하기가.
나중에 옛날 노래 부르는 모습하고 이거랑
와, 너무 멋있다 진짜.
멋쟁이.